만트라 폭락 사태, 이건 시작일 뿐이다. 만트라 코인이 단 삼십 분 만에 구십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육조 원이 사라졌죠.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일 팀 지갑에서 시작된 의심. 만트라 팀과 연관된 지갑이 오케이엑스에 삼백구십만 개를 입금했어요. 커뮤니티는 바로 감지했죠. 아, 이거 곧 매도 들어가겠다 분위기 확산. 이 알고 보니 구십 퍼센트를 팀이 갖고 있었다. 전체 공급량의 구십 퍼센트를 팀이 들고 있었습니다. 사실상 가격을 컨트롤할 수 있는 구조였던 겁니다. 삼. 커졌던 불신, 계속된 논란, 마켓메이커 개입, 토크노믹스 변경, 에어드랍 지연. 신뢰는 이미 바닥이었죠. 사결정타, OTC 루머, 특정 투자자에게 반값에 몰래 팔았다는 루머까지. 투자자들도 손해보기 시작하자 시장은 패닉셀로 전환. 오도미노 붕괴, 패닉셀 손절 청산. 한 시간 안에 가격은 바닥을 찍었습니다. 육. 이건 가격조정이 아닙니다. 오 점 오조 원이 사라졌어요. 이건 전면 붕괴, 그리고 시작에 불과합니다. 칠. 지금은 알트코인 옥석 가리기 시기. 잡코인은 무너지고 메이저 코인으로 쏠리는 시장. 당신이 들고 있는 코인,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